유니언 Material Library 오면 타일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쪽 그 카테고리가 약간 타일인데 흔하게 그 무티나는 워낙 캐릭터가 강해서
음. 그치. 진짜 강점이지. 조금은 더 따뜻하고 타일이 갖고 있는 차가운 속성을 좀 더 더 완화시키는 듯한 역할이 굉장히 큰 것 같아.
종이 느낌 나는.
그치, 종이 느낌 나는. 조명과 같이 쓰면 이런 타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따뜻한.
따뜻해요.
음,
예. 저는 요즘 작은 타일류, 근데 유약 바른 타일 느낌이어서 조금 약간 핸드메이드 느낌 나는 것들이 관심이 많이 가냐면 로에베 매장에서 많이 쓴 느낌이 다 이런 칼라류의 타일들이거든요.
음, 음,
크기도 그렇고 공예적인 느낌이라고 하면 유약 바르고 뭐 청자, 백자 뭐 이런 약간 세라믹 그런 느낌들이 들어간 내추럴한 장마다 칼라가 다 다른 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요즘 선호되는 느낌이어서 타일 회사에서 많이 취급하고 있지 않은데 유니언 Material Library는 꽤 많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활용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치.
유니언 Material Library에서 봤었던 엄청나게 많은 소재들이 있는데 디자이너들마다 소재를 쓰는 방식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자기 정체성의 표현일 수도 있고 뭐 어떤 온도를 전달하기에 쓰기도 하고.
나 어렸을 때 주니어였을 때 모든 재료가 이렇게 모여져 있는 곳들이 거의 없었, 거의 없었던 게 아예 없었지. 자기의 정체성에 대한 표현, 프로젝트의 상황에 맞는 어떤 그런 표현들을 굉장히 풍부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